kbo 리그 최초 200안타의 주인공인 서건창, 그동안 굴곡도 많았고 고민도 많았는데요. 올 시즌을 앞두고 서건창을 영입했을 때만 하더라도 영입 이후로 베테랑으로서 젊은 선수에게 귀감이 되고 경험을 공유하면서 팀의 분위기를 이끌어주길 원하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즌 초부터 기아 타이거즈의 선수들이 다양한 부상으로 이탈을 하면서 힘든 상황이었을 때 핵심 선수들의 공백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자신의 주포지션이 아닌 일루수의 위치에서 최근 몇 년 동안 좋지 않았던 타격감까지 살아나면서 부활의 날개짓을 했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서건창을 향하여 팀이 어려울 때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팀의 의도대로 충분히 활약을 펼쳐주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정규리그에서 우승을 하고 아직 한국 시리즈가 남아있지만 대부분의 기아 팬들과 관계자들도 서건창이 기아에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드디어 FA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면 기아는 서건창에게 얼마의 연봉을 부를까요? 서건창은 과연 FA로 시장에 나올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서건창은 올 시즌 성실한 플레이와 부활한 듯한 타격감으로 제2의 프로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2014 시즌에 201안타의 슈퍼스타였던 서건창은 최근 몇 년간은 핵심 선수에서 비껴나 있었습니다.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던 LG행으로 FA를 놓치고 전성기 시절처럼 성적이 나오지 않았기에 자신감마저 상실하게 되었는데요. 2021년에 LG로 트레이드가 되면서부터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LG에서 선수 생활을 할 때 성적은 2할대 중반에서 더욱 떨어져 2023년에는 2할까지 내려갔는데요. 이렇게 변화 없이 유지한다면 결국 은퇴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한 서건창은 LG의 자진 방출을 요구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아와의 계약은 본인으로서 새로운 도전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고작 연봉 5천만 원의 기아의 유니폼을 입은 것은 일종의 굴욕이었지만 야구를 하는 것이 좋은 서건창은 고향팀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것에 기대감이 먼저였습니다. 서건창과 계약을 체결한 주체였던 심재학 단장은 서건창의 영입 이유가 선수의 능력이 아닌 경험을 젊은 선수에게 지도해주는 것만으로 충분히 지출할 만하다고 이야기했지만 그때의 계약은 기아에게 대단한 결정이었습니다. 고작 연봉 5천만 원의 선수가 팀이 어려울 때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하면서 부활할 수 있었던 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팀에게는 헐값에 영입했다는 말까지 들었죠.
2024 시즌 기아에서 서건창은 93경기에 출전을 하여 3할 1푼 1리를 기록했는데요. 247타석에 들어서 202타수 63안타를 때렸습니다. 비록 출전 기회라는 측면에서는 핵심 타자에 비해서 절반 정도밖에 나오지 못했지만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죠. 연봉 5천만 원의 선수가 200타석 이상을 나와서 3할대의 성적을 기록했으면 솔직히 최고의 영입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올 시즌 기아의 슈퍼스타인 김도영도 이렇게 말했죠. 201안타를 칠 때 서건창 선배님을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서건창 선배와 같이 뛰는 것은 매우 영광이다라고 말이죠. 그만큼 2014 시즌 서건창의 그림자가 아직 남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야구 관계자들은 서건창이 기아 유니폼을 입은 판단이 탁월한 선택이라고 평가하는데요. 올해의 부활로 인하여 FA를 선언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내년의 몸값은 지금보다 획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기아의 입장에서는 FA 선언 전 서건창을 잔류시킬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팀의 분위기를 위하여 움직임은 없지만 시즌이 끝남과 동시에 서건창의 잔류를 말할 것입니다. 그동안 퇴물로 판단되었던 서건창은 기아에 와서 새로운 기회를 얻었는데요. 부활이라 말하고 능력이라고 평가를 하죠. 서건창을 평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독특한 타격폼을 먼저 이야기하는데요. 원조는 메이저리그 테드 윌리엄스의 타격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본인에게 맞도록 약간의 변형은 들어가 있지만 구체적으로 중심을 더 확실히 잡아 장타는 덜 나오더라도 더 정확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폼이죠. 그동안 성적 하향으로 타격폼의 변화가 있었지만 2024년 기아의 유니폼을 입고 다시 한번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었는데요. 일단 30 중반에 접어든 나이에 컨택 능력이나 타구 속도, 그리고 스윙의 스피드가 예전과 같지 않았기 때문에 스윙을 최대한 간결하게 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심축을 더욱 앞으로 변화하여 큰 타구는 힘들지만 단타에는 강한 타격폼으로 전환했습니다. 이것이 ABS 시스템 도입 이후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타격 감각과 컨택 능력이 살아나면서 출루율까지 높였죠. 결국 본인이 노력한 결과가 경기 결과에 나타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 시즌 연봉뿐 아니라 옵션까지 포함한 1억 2천만 원을 모두 가져갈 것으로 보이죠. 대부분의 관계자들은 서건창이 기아에 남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기아의 입장에서는 긴 계약 기간이 아닌 2년에서 3년의 짧은 계약을 원할 가능성이 높죠. 대략 1년 연봉이 5억을 넘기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건창 선수가 5억 이상을 주장한다면 기아는 서건창 선수를 포기할 수도 있죠.
2023 시즌 LG에서 서건창이 받았던 연봉은 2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서건창은 FA가 가능한 선수이기에 충분히 LG에서 받았던 마지막 연봉보다는 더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죠. 올 시즌에 5천만 원의 연봉은 상징적인 수준입니다. 그리고 한창 이름을 날릴 때도 최고의 몸값은 아니었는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운이 좋지 않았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다시 살아난 서건창의 몸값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동안 서건창의 평가는 전성기가 끝난 선수라고 이야기하곤 했는데요. 고향팀 기아로 오면서도 서건창에게 큰 기대를 했던 사람들은 많지 않았죠. 하지만 서건창은 결국 실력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과거 전성기 때의 서건창처럼 언제나 주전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서건창은 팀이 필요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1루수와 2루수를 모두 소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대타 요원으로 자리를 채워주기도 했고 주전 2루수 김선빈의 빈자리를 메꿔주기도 하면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물론 규정 타석을 소화하지 못했지만 LG에서 뛸 때보다는 단연 좋은 퍼포먼스와 팀이 필요할 때 해주는 타자로 부활에 성공을 했습니다. 올 시즌 부활한 서건창에 대하여 팬들의 의견은 대부분 내년 시즌에도 같이 가기를 원하고 있는데요. 올해처럼 낮은 자세로 성실한 모습을 보이며 충분히 활약을 해준다면 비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 단기전에서 서건창이 더욱 중요해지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요. 플레이오프에도 서교수의 활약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면 분명 내년 몸값은 기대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FA를 통하여 기아에 남지 않을 수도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는 선수로 자신의 야구 인생을 위하여 가시밭길에 도전했던 모습을 기억하면서 내년 시즌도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